오늘 아침에 미용실 갔다가 좀 약간 너무 초췌해진 상태로 왔어.
노래 불러줄까?
불러줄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인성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찍으셨어 저기서. 고맙습니다. 이거 뭐 일단 들고 이렇게
대박. 오, 좋아.
공연장 바로 앞이네.
음.
지금 한참 에밀 공연하고 있을 거야. 오늘 이따가 그 공구 방송도 하잖아. 너무 약간 아름다운 노래인데?
아, 태어나 주셔서 감사해요.
아까도 봤던 얼굴들이 좀 이제 보이네. 몇 명. 계속 여기 있었어? 엄청 오래 기다리셨겠다. 뭔가 한번 쑥. 자, 정확히 고를게요.
오빠 여기도 봐도 돼요.
모두 아주 최소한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오, 감사합니다.
적일만 거하시길. 좀 여기 좀 둘러봐야겠다. 잠시 당황했어요. 생일 축하한다고 보내주셨네. 이거 제일 최근에 또 이분은 진짜 그건데 17년도인데. 예뻐 예뻐. 너무 피곤해 보이는데? 괜찮죠?
응.
아.
<laughs> 그거는 <laughs> 그건 나.
궁금해 이런 거 궁금해.
가져갈래? 바로.
이거 여기 물품이신데 아닌가? 나중에 그럼 한 번에 모아서 전달해주면 내가 가져갈게. <laughs> 저예요. 너무 예뻐요. 이번에 이거 시어터 플러스 예쁘죠, 장식? 너무 예쁘게 찍혔어요. 저 지금 절대 피곤하지 않습니다. 하지 마세요. I'm not tired.
오.
괜찮아.
그래도 특전 그래도 한번 회사 카드 좀 갖고 올게요.
오.
아니. 얼그레이 아이스 한 잔.
오.
커피 먹으면 먹자 진짜. 네, 저 인성이에요.
인성이에요.
여기 근처 예사 3관에서 에밀 공연하고 있어요.
뮤지컬 보러 와주세요.
되게 가까워요. 오, 고맙습니다. 오, 귀엽다 이거. 뭐야? 야무지게 특전까지 챙겨가는 나. 앞머리 좀 자르긴 해야겠다. 그래도. 이제 언제까지 놀다 갈 거야?
이제 한잔 하러 가야지.
뭐 내일 괜찮을 것 같아.
괜찮죠.
자꾸 좀.
아, 건배. 오, 좋아.
근데 여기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은 저기 골목 가면은 중국집 진짜 맛있는데 중국 음식 어때요? 좀 헤비한가? 중국 음식 아니면 껍데기 뭐
맛있겠다.
그 형들이 많이 아시는데 많이 아무튼 알려주셨는데 저 건너서 골목 가면 중국집 맛있는데.
건배사는?
건배사는
청바지.
오! 괜찮다.
뭐라고?
오늘 사브르 라비에로 갈게요.
그걸로 한 잔 한 번 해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창하는 사람이 하나 둘 셋 하면 사브르 라비에, 아 아니다.
어.
인생을 사브르 라비를 외치고 사브르 라비의 인생을 즐기세요. 인성을 즐기세요. 약간 좀 이상한데? 인생을 즐기세요.
네.
둘 다 가능. Hello. 글로벌 팬분들과 함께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다 이제 얼추 다 내가 뭐 빼먹은 데 없고 빼먹겠지.
응?
아무튼 너무 고맙고 오늘 마지막까지 이렇게 많이 있을 줄 몰랐는데 또 너무 고맙고 오늘 내일 오시는 분
저요.
거의 다네요.
술은 제한이 없나요?
본인 가능한 만큼 제한 없어.
아,
오.
압생트 먹으면 진짜 죽을 걸요. 그 압생트를 실제로
뭐 진짜?
압생트를 실제로 연습 때 한번 들고 오고 했었어요, 누가. 그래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이거는 여기 너무 일하시는 분들 이거는 술이 아니야.
오.
그냥 약품? 그게 도수가 한 50도? 70도 그러더라고요. 왜 울어요? 왜 울지 마, 울지 마. 왜 그래? 왜? 아, 내일도 저 그러니까 울지 마요, 울지 마요. 왜 울어? 아무튼 내일 이제 저도 해야 되니까 내일 또 아침 일찍 또 일어나야 돼서 오늘 가서 저 이거는 제로 칼로리겠지?
음. 티, 티, 티.
네? 아, 아니 괜찮아 이 정도는. 그래서 아무튼 오늘 너무 고맙고 오늘 사진 이것저것 예쁘게 다 많이 찍어놨는데 나중에 싹 다 보정 좀 해서 나중에.
어.
아무튼 너무 고마워. 이제 저도 이제 내일 일정 때문에 가봐야 돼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오늘 하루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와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진짜 너무 너무 많이 축하를 받아서 너무 고맙고 내일 또 재밌게 놀아요 우리. 알겠죠?
네.
내일 또 풀 컨디션으로 또 올 테니까. 고마워, 진짜 고마워요, 진짜. 오늘 집에 조심히 들어가. 아유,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
보며 마치 넌 달콤한 그대의 입술과 눈동자.
공연 보신 분 피곤하겠네. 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와, 이건 할 수 없겠다. 공연이 2시인데 진짜 1시 50, 30분까지 아, 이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 낮 공이 좀 힘들었고. 아무튼 여기 근데 또 생일 때 못 와가지고 또 14일까지 해서. 근데 이제 생일날 여기가 9시까지인가 그래서 닫아서 못 와서 그래도 끝나기 전에 오고 또 팬분들도 또 계실 것 같아서
그래도 7월 내내 생일 주간이니까.
이번 주 약간 총 생일로 예쁜 보정 부탁드릴게요.
그렇긴 하지. 역광이야, 역광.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안 나, 다크서클. 그렇게 안 나.
네, 아유, 일반 손님분들도 계시니까 어제 또 많이 와서 다들
너무 재밌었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면 안 돼? 너무 재밌어.
할 수 아마
100개까지 가야지.
뱉은 말은 지켜야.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아마 죽을 수도 있어.
근데 내 체력도 안 될 것 같아. 근데 나도 안 돼.
아니 노래를 원래 많이 할까 말까 하다가 선곡을 옛날에 하고 싶었던 걸 했는데 막상 노래가 너무 어려운 걸 고른 거야. 너무 힘든 노래를 골라서 노래방에서 그렇게 힘이 빠질 줄 몰랐어.
아니, 근데 노래방 너무 재밌어. 아, 맞아. 밤콩 때 완전 다 아는 노래여가지고.
근데 그래서 또
하도
사진 제목 일단은 이거 하고 이때 이제 내가 무죄를 외치기 때문에 내가 무죄라고
무죄야.
유죄잖아.
인성이랑 무죄로.
아, 지금 많이 힘들어. 잘생긴 인성이가 잘생긴 인성이를 만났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아무튼 너무 고맙고 오늘 이따 공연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고 저 이제 갈 테니까 또 시간 잘 보내요. 글씨를 좀 못 쓰겠는데 늘 고마워 축하 고마워라고 쓴 겁니다. 이게 다른 분들도 있으니까 안녕 안녕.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